안녕하세요 여러분, 승주네 다육입니다. 음, 제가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여러분께 어, 감사의 마음을 담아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될 수 있었던 건 구독자님들의 어, 성원에 힘입어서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힘을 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벤트에 나갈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아이들은 면봉입니다. 면봉 대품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세 아이, 그리고 이렇게 바이올렛 퀸이 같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펌킨, 펌킨이고요. 얘는 브레브, 이 아이는 라울입니다. 음, 해서 지금 요렇게 면봉, 펌킨, 바이올렛 퀸 이렇게 세 개 한 세트고요. 또 여기는 바이올렛 퀸, 라울, 마찬가지로 면봉 대품으로, 또 여기는 면봉 대품과 얘는 브레브고요. 브레브, 바이올렛 퀸 이렇게 한 세트고요. 아, 사실은 제가 이제 다섯 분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면봉이 같은 걸로 다섯 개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면봉은 대품으로 이제 세 개만 준비가 됐고, 그냥 세 분만 하기엔 또 섭섭해서 본의 아니게 이제 등수를 매기게 됐네요. 이렇게 라울과, 라울도 얘는 작은 애가 아니에요. 얼굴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브레브, 또 작은 면봉. 지금 이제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어, 얘는 대품이고 얘는 이제 단품이지만, 단품이라도 물이 제대로 들어서 목대가 이렇게 긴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나쁠 것 같지는 않아서 이제 지금 이렇게 면봉을 제가 왜 선택하게 됐냐면 키우는데 그렇게 부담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여기에도 같이 면봉 하나와 브레브, 그 다음에 펌킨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해서 이제 이렇게 다섯 세트가 준비가 됐어요.
네. 이렇게 다섯 분을 제가 이제 감사 나눔 이벤트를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참여 댓글을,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백, 예, 감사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그때도 보니까 그 구독을 안 하시고 이벤트에만 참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시지 마시고 일단 저와의 약속이잖아요. 이거는 조건이 구독을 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구독을 꼭 하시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십시오. 그럼 오늘을 게시일로 해서 다음 주 화요일 날 오후, 어, 여덟 시에 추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추첨은 똑같이 그 컴퓨터로 하는 자동 추첨기로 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저에게 좀 힘을 주세요. 그 추첨이 됐는데 좋아요에 없음이라고 되어 있으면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구독 비공개 공개도 이왕이면, 어, 구독도 공개로 좀 돌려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저와의 약속입니다. 서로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제가 자꾸 뭐 그거 비공개로 되어 있으면 이벤트가 됐다 하더라도 상품 못 드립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가 참 껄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아, 약속을 지키시는 의미로 구독도 공개로 꼭 돌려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벤트라는 게 저뿐만 아니라 다들, 다른 그 유튜버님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그 이벤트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독자님들 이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저희의 힘듦을 조금이라도, 어, 좀 덜어주신다라는 셈에서 구독을 꼭 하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본의 아니게 지금 이렇게 아이들이, 예, 작은 애들이 뭉쳤는데요. 어, 할 수 없이 지금 그 등수를 매겨야 될 것 같아요. 일, 이, 삼 등은 이제 연봉 큰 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사, 오 등은 연봉 작은 거 두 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데, 등수는 정해지지만 이제 물건은, 어, 일, 이, 삼 등 랜덤, 사, 오 등 랜덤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은 이렇게 이벤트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쉬운 일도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니라 참 어려운 일입니다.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저한테는 참 어려운 일일 거라고 제가 판단이 되는데요. 아무튼 이 어려움을 제가 잘 극복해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